이거는 제가 이번에 새로 산 파우치인데요. 이 안에 저의 귀여운 크레마 모티프가 들어있습니다. 여러분 그 소식 들으셨나요? 크레마 모티프 신제품이 9월에 나온다고 해요. 그래서 예약 판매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그 소식 관련해서도 나중에 한번 말씀을 또다시 나누는 걸로 할게요. 저는 지금은 이 크레마 모티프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. 이렇게 제가 원하는 밑줄 그은 문장만 따로 몰아서 볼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는데 뭔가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세세하게 소개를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신제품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것도 저는 한번 사볼까 하거든요. 왜냐면 이 6인치 기기가 제일 그래도 휴대성이 좋고 또 가독성도 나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저는 팔마를 써봤잖아요. 팔마 같은 경우는 확실히 집중이 안 되는, 저에게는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고, 웹소설을 볼 때는 괜찮은데 제가 웹소설을 잘 읽지 않아서 그게 문제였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일반 단행본을 읽기에는 이런 직사각형 모양의 기기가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 어느 정도 책의 비율을 유지하고 있는 이 책다운 전자책 리더기가 저에게는 그래도 조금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또 제가 교보쌤 7.8 2세대도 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정말로 책이랑 비율이 비슷하거든요. 크기도 그렇고. 그래서 완전히 각을 잡고 책을 읽겠다 하는 경우에는 그게 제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, 그런데 저는 이 6인치가 손이 더 잘 가더라고요. 그리고 제일 많이 읽고 있는 거는 7인치짜리 리디페이퍼 4인데요. 저게 범용기로 나온다면 저는 진짜 깔별로 살 의향이 있습니다. 저 정도 크기면 휴대성도 좋고 가독성도 좋고 또 거치해놓고 읽기에도 좋은 그런 넉넉한 화면 크기를 자랑하기 때문에 리디페이퍼 4 정도의 크기로 이 크레마 신제품이 나왔다면 더 좋았을 텐데 이번에도 또 6인치고요. 그 대신에 이렇게 각져 있는 모양이 아니라 끝이 둥글둥글, 그래서 자갈돌 같이 페블 같이 굉장히 귀여운 모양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한번 구매를 해볼까 하는데 이제 두 개를 써보고 모티프가 나온지 페블이 나온지를 한번 써보고 어떤 거를 방출하거나 아니면 두 개 다 놓고 병렬 독서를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서 페블을 구매하게 되면 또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세히 소개도 한번 해드릴게요. 저의 귀여운 새로운 파우치, 그리고 그에 쏙 들어가는 이 크레마 모티프를 마지막으로 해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네요.